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문경돈 프로입니다. 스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웨이란 백스윙을 할 때 하체가 우측으로 이렇게 밀리는 동작을 스웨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하체가 밀리게 되면 다운스윙 때 전환 동작이 어려워지고요. 또 볼을 정확하게 임팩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많은 골퍼분들께서 저한테 여쭤보시는 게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을 우측으로 보내야 되는지 많이 여쭤보시는데요. 제가 백스윙을 할 테니까 한번 보시겠어요? 우측 골반을 보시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꼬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통 안에서 몸통을 꼬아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셔야지 다운스윙 때 전환 동작으로 가기가 쉽고요. 볼을 훨씬 더 정확하게 임팩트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하시고 백스윙을 제자리에서 꼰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정확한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